어느 날 일상은 평소와 다를 바 없었다. 익숙한 장소에서 운동을 하고 있을 때 이범호 기아 감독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김주찬 기아 신임 벤치 코치는 당시의 상황에 놀랐다고 전했다. 이범호 감독과 김주찬 코치는 1981년생으로 동갑이다. 두 지도자 모두 기아에서 선수 경력을 시작하지는 않았지만 선수 경력 중반의 기아로 이적해 그곳에서 선수 생활을 마친 공통점이 있다. 이 감독은 2011년에 기아에 입단해 2019년까지 활동했으며 김 코치는 2013년에 기아에 합류해 2020년에 현역 생활을 마감했다. 이들의 경력이 상당 부분 겹친다. 두 사람은 친구로서 서로 의지하며 팀을 이끌어왔다. 이 감독은 김 코치에 대해 야구에 대한 이해가 뛰어난 인물이라고 평가하며 그의 눈높이를 높이 사기도 했다. 현역 생활이 끝난 후 두 사람은 각기 다른 길을 걸었다. 김 코치는 두산과 롯데에서 코치로 활동했으며 이 감독은 기아에 남아 있었다. 그런 이 감독은 김 코치를 잊지 않고 있었다. 그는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인물로 판단했기에 구단에 영입을 요청했다. 그 요청을 스스로 실행에 옮겼다. 우선 김태형 롯데 감독에게 양해를 구한 후 김 코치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같이 하자고 말했다. 우승팀의 1군 코칭 스태프를 변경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결정이다. 그러나 이 감독은 김 코치의 역량을 높이 평가하고 있었다. 그는 팀에 꼭 필요한 지도자라고 확신했다. 이 감독의 요청에 구단도 긍정적으로 반응했고 그렇게 김 코치가 예상치 못했던 기아행이 성사되었다. 4일 시작된 팀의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 합류한 김 코치는 선수 시절부터 계속 이야기해온 부분이 있어 감사하게 생각한다면서 팀에서 다시 불러줘서 고맙고 우승을 했으니 이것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잘 해야 한다라고 첫 소감을 전했다. 갑자기 롯데를 떠나게 되어 롯데 팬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다고 언급했다. 김 코치는 롯데 팬분들에게 정말 죄송하다. 많은 응원을 해주셨는데 롯데 팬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다고 먼저 고개를 숙였다. 이어 기아 팬들과 선수들의 환대에 감사를 표했다. 김 코치는 예전에 동료로 뛰었던 선수들에게 모두 연락이 와서 축하해줘서 정말 고마운 마음이다. 팬분들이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팀이 계속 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다. 김 코치는 기아에서 활약하며 호타준족으로 두각을 나타냈다. 많은 기아 팬들이 여전히 그의 폭발적인 플레이를 기억하고 있다.
김 코치는 기아에서 총 725경기에 출전하여 타율 0.328, 84홈런, 434타점, OPS, 출루율 장타율 0.877의 성적을 거두었다. 이제 그는 지도자로서 팀에 기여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다. 물론 그의 어깨에는 큰 부담이 있다. 기아는 2024년 통합 우승을 차지한 팀이다. 순위표에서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으며 정상 자리를 유지해야 한다. 따라서 남들보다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김 코치는 올해 기아를 외부에서 관찰했다. 그는 강한 팀의 힘을 느꼈다고 밝혔다. 김 코치는 기아와 경기를 할 때는 정말 큰 부담이 있었다. 방망이도 잘 치고 선발 투수들도 모두 뛰어나서 중간 계투진도 좋기 때문에 매우 부담스러운 팀이었다고 전하며 이제 계속해서 상대팀이 그런 압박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나의 일이다. 우승한 팀이기 때문에 더 큰 부담이 있겠지만 계속해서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선수들이 매우 잘해주고 있으니 믿고 있다고 덧붙였다. 기아에서 오랜 시간 뛰었지만 김 코치가 팀에 있었던 시절과 현재는 선수 구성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다. 다른 코치들은 이 선수들의 장단점을 어느 정도 알고 있지만 김 코치는 이번 캠프를 백지 상태에서 시작하게 된다. 그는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서 가능한 많은 선수를 관찰하고 최대한 지원하겠다는 목표를 세웠다. 김 코치는 갑자기 결정이 나서 매우 급하게 합류했다. 모르는 선수들도 많다고 말하며 젊은 선수들이 많고 이제 그들을 잘 알아가야 하며 젊은 선수들이 많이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이번 캠프에 대한 각오를 다졌다. 꽃 감독의 요청으로 1981년생 동갑내기 V11 멤버 기아로 복귀하다. 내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코치. 2017년 기아 타이거즈가 구단 통산 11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끌었던 김주찬 코치가 다시 광주로 돌아왔다. 기아 타이거즈는 3일 보도자료를 통해 김주찬과 김민우 코치를 영입했다고 밝혔다. 기아 구단에 따르면 김주찬 코치는 1군 벤치코치를, 김민우 코치는 1군 수비 코치를 맡게 된다. 김주찬과 김민우 코치는 이번 마무리 캠프부터 선수들을 지도할 예정이다. 벤치 코치를 맡게 된 김주찬 코치는 감독을 지원하며 시즌 중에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감독의 경기 운영에 다양한 조언을 제공하는 역할을 수행할 예정이다.
김주찬 코치는 1군에서 통산 19시즌 동안 1778경기에서 6297타수 1887안타, 타율 0.300, 138홈런, 782타점, 388도루, OPS, 출루율 장타율 0.789를 기록했다. 2000년 2차 1라운드 5순위로 삼성 라이온즈에 입단한 후 롯데 자이언츠를 거쳐 2012 시즌 종료 후 FA, 자유계약을 통해 기아로 이적했다. 2016년에는 첫 골든글러브, 외야수 부문을 수상하였고 2017년에는 프로 데뷔 후 처음으로 한국 시리즈 우승 반지를 받았다. 2020 시즌을 끝으로 현역 생활을 마친 김 코치는 지도자의 길로 들어섰다. 2021년 두산 베어스에서 1군 외야 수비 및 주루 코치로, 2022년에는 1군 작전 코치로, 지난해에는 1군 타격 보조 코치로, 올해는 롯데 자이언츠의 1군 타격 코치로 활동했다. 김민우 코치는 1998년 2차 4라운드 27순위로 현대 유니콘스에 입단하였으며 2002년 1군 데뷔 이후 2016년까지 통산 704경기에서 1886타수 464안타, 타율 0.246, 32홈런, 183타점, 83도루, OPS 0.683의 성적을 남겼다. 기아에서는 2014에서 2016년까지 3년간 선수로 활약했다. 은퇴 후 김민우 코치는 기아의 전력 분석원으로 근무하였고 2017년 기아 퓨처스팀 2군 수비 코치, 2018에서 2022년 1군 수비 코치로 활동했다. 올해는 북일고등학교 야구부 코치로 선수들을 지도한 후 기아로 돌아왔다. 김주찬과 김민우 코치는 이범호 감독이 기아에서 현역으로 뛰던 시절 같은 팀에서 선수나 지도자로 활동한 경험이 있다. 두 코치는 기아와 이 감독을 잘 이해하고 있다. 기아 관계자는 김주찬과 김민우 코치를 영입한 이유에 대해 감독의 요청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범호 감독은 가장 중요한 것은 팀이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필요한 코치들을 추가로 보강한 것이며 그분들이 최선을 다해 주셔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우승팀에 오신 만큼 그에 걸맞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하고 본인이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주셨으면 한다. 나도 그렇게 하겠다고 전했다. 이어 그는 프로는 실력으로 경쟁해야 한다. 이범호라는 개인보다는 팀 전체와 팀 내 선수들을 보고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한다. 그것이 우리 팀에 가장 긍정적인 효과를 줄 것이라고 강조하며 나한테는 특별히 잘할 필요는 없다. 웃음.
팀을 위해 헌신하는 코치가 되어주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눈길을 끄는 점은 2013년부터 2019년까지 9년간 기아에서 함께 뛰었던 동갑내기 김주찬 코치와 이범호 감독이 다시 만났다는 사실이다. 김주찬 코치는 기아가 V12를 달성한 2017년 선수단 주장을 맡아 팀의 정점에 오르는 데 큰 기여를 했으며 이 감독은 그 해 두산 베어스와의 한국 시리즈 5차전에서 결정적인 만루 홈런을 쳤다. 이 감독은 김주찬 코치는 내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하는 코치라고 생각한다. 내가 기아에서 오랜 시간을 선수로 활동하면서 김주찬 코치의 많은 장점을 봤다. 김주찬 코치는 내가 가지지 않은 부분도 가지고 있다며 다른 코치들도 있지만 팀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필요했다. 심재학 단장님이 그 부분에 대해 많이 신경 써주신 것 같다고 말했다.